이게 뭐야? 진짜로? 진짜로? Good morning입니다, 여러분. 갑자기 카메라를 <laughs> 아침에 켰는데 일단 출근을 해야 하고요. 왠지 느낌이 한번 확인하고 싶더라고요. <laughs> 저희가 아이를 기다린 지 좀 오래 됐잖아요. 근데 이렇게 순식간에 찾아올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고 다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두 번째 줄이 좀 진하게 나와서 좀 놀라긴 했는데, 왜냐면 저희 연말이라서 막 술도 먹고 막 신나게 놀았단 말이죠, 지금. 어제도 그랬단 말이죠. 어제도 주말 내내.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예상을 못했죠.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으니까. <laughs> 근데 약간 지금 어안이 벙벙한 그런 상태입니다. 저는 일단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저씨, 자.
대박이다. 아, 진짜 대박이네. 와, 너무, 너무 선명한데?
<laughs> 아저씨 오징어 같아.
축하해.
나 축하해주는 거야?
나도 축하해. 나도 축하, 셀프 축하. 와, 대박이다.
선생님.
아, 근데 되게 생각보다 예전에는 그렇게 생각했거든. 아기가 나올 때까지 오래 걸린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10달밖에 안 남았다는 게 진짜 약간 <laughs> 2025년이 아주 대박인 해가 되겠어.
아저씨, 실감 나시냐고요?
약간 아직도 약간 어벙벙해. 약간 그걸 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초음파를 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럼 그 전까지는 안 믿을 거야? 초음파 9주에 8주에 봐준다는데?
아니, <laughs> 아니, 믿지.
여러분 good morning. 아침이고요. 임테기로 임신을 확인한 지 일주일이 조금 넘었거든요. 이제 그 확인을 하고 나서 바로 산부인과 전화해서 예약을 잡았어요. 제일 빨리 받아줄 수 있는 게 7주차라고 하더라고요. 좀 고민을 하다가 애진작에 이럴 것 같으면 8주차에 가자. 조금 더 키워서 8주차에 지금 첫 예약을 잡아놓은 상태입니다. 아무리 제가 약간의 임신 초기 증상을 겪는다고 해도 이게 잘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잖아요. 테스트기만 두 줄인 거지. 그 초음파만 전문으로 봐주는 기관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데는 보험이 되는 건 아니고 그냥 의사도 아니고 초음파 테크니션들이 초음파만 봐주는 그런 기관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내일 예약해서 가볼 예정입니다. 이게 인터넷이 정보가 너무 많은 게 좋기도 하지만 약간 불안하기도 하고 약간 너무 많은 케이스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걱정거리들을 너무 많이 안겨주는 게 단점인 것 같아요. 약간 잠도 많아지고 뭘 먹어도 맛있진 않아요. 근데 너무 배고파. 그리고 기력이 쭉쭉 빠지는 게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요? 뭐 감정 기복이 심하다, 약간의 우울감이 든다, 뭐 짜증이 잘 난다, 막 이런 후기들 너무 많이 봤는데 저는 약간 오히려 평소보다 에너지 레벨이 살짝 높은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전반적으로 기분이 나쁘지 않고 그다음에 뭘 막 평소에 안 하던 것도 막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약간 그렇습니다. 하고 싶은 게 더 많아지고 약간 그러고 있어요. 뭔가 의욕이 조금씩 생기고 있다고 해야 되나? 저는 얼른 출근을 해볼게요. <laughs> 어디 가죠 지금?
자, 찰떡이 초음파 보러 첫 초음파 1월 9일 오늘 퇴근하고 나서
첫 초음파 보러 가겠습니다. <laughs> 급해 급해. 마음이 너무 급해요. 사설 초음파 시설에 갑니다. 되게 기대되고 약간 긴장되고 잘 있는지 궁금하다. 잘 있는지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도착.
도착을 했습니다. 긴장된다.
긴장된다.
떨려.
어.
So this is where the baby will be growing in.
아.
So you see that circle? This is what it is.
음.
So you see it? There it is.
음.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오.
<laughs> 어떠십니까? 아, 사실 걱정이 막 되더라고.
아, 아, 음.
어디에 있나. 아, 너무 많이 아는 것도 문제야, 그지?
근데 그래도 그렇게 딱 보이네.
진짜 금방 끝났네. 5시 예약인데 5시에 끝났네.
이렇게.
<laughs> 가격은 69불이고 팁을 물어봐서 팁을 줬습니다.
80, 아니, 어,
2, 3주 뒤에 다시 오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팁을 줬어.
음, 책 좀 읽어보고 막 이러면서 막 그런 내용이 있더라고.
응.
이게 막 자궁외 임신?
응.
그래서 오늘 보러 가면은 그런 게 early detect이 되려나? 약간 그런 걱정도 좀 있었는데, 음,
그러니까 나도 그래서 사실 보고 싶었던 거야.
근데 아까 0.5cm?
<laughs> 몰라, 이거 이따 봐야 돼. 여기 적혀져 있어.
그게 애기 집이라는 소리야?
응.
음,
0.5cm.
음.
5주 2일째입니다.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저씨?
찰떡이. <laughs> 이따가 아빠가 열심히 달려볼게.
<laughs> 눈이 쌓였다 그래서.
흰색,
와!
하얀색이.
<gasps> 대박이다.
어.
대박이야. 너무 신기하잖아.
눈이 되게
얼은 눈 같은 게 와. 감기 들어, 일로 와. 진짜 신기하다. 아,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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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와, 밤새 눈 진짜 많이 왔다. 여기가 요 며칠 동안 막 낮 기온이 영하로 내려가고 엄청 춥고 했었거든요. 근데 약간 이런 날씨가 이 동네에서 처음이고 왠지 모르겠는데 이 동네에서 느끼는 영하가 훨씬 더 춥게 느껴져요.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한국 겨울에 추운 거보다 여기가 덜 추운데 더 춥게 느껴지는 그런 게 있어요. 생각보다 사람들이 아무리 추워도 두껍게 안 입고 혼자 롱패딩 같은 거 입고 다니면 좀 웃겨요. 그래서 잘 그렇게 안 입게 돼가지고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저희는 지금 토요일 아침이고 이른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차들 보면 다들 애들 드글드글 있고 다들 기다리고 있어.
응,
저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
응,
그지? 10시 57분인데 11시에 열거든요. 사람들이 그 2분, 58분이다. 2분 남았습니다. 그 2분을 지금 모든 사람들이 들어가는데?
응. 들어갔어. 응. 가자.
우리도 들어갈까?
응.
여기 뭐 이렇게 핫한 거야?
그러니까.
하도 이 집에 대한 좋은 이야기를 엄청 많이 들었었는데 실제로 와보는 건 처음입니다.
응.
생각보다 내부가 되게 좋네.
어.
뭐 시켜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그러니까.
여기 미국에서 진짜 보기 드문 맵기가 <laughs> 있는데 Dang hot, dang hot.
어.
되게 잘 나온다.
어.
샐러드 완전 마음에 들어.
어.
뭐가 제일 매운 거냐면 이게 제일 맵고 그다음에 이게 두 번째, 이게 제일 덜 매운 거야.
어. 이게 두 번째, 세 번째. 응? 맛있어?
맛이 어때?
응.
얘도 상당히 매워.
어.
난 입술이 찢어졌는데 이거 잘못하다가 큰일 나겠어. 매워.
딸기라 약간 덜 매운 것 같기도 해.
덜 맵다고? 매운데? 끼로 먹기엔 꽤나 부담스러운 매운맛이야.
<laughs> 매콤하긴 한 거야. 콧물이 나.
콧물이 나.
미국에서 매운맛이라고 해서 좀 우습게 봤는데 매운 거 좀 심해.
<laughs> 양념 걷어내는 중이야?
어.
와, 진짜 맵다. <coughs> 너무 우습게 봤나 봐. 오빠 그걸 어떻게 다 먹었어? <coughs> 어때, 색깔? 색깔은 어떤 게 예뻐?
응.
이거?
뭐?
이거 하나 사자.
응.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안 드셔보셨으면 꼭 드셔보세요. 열면 멈출 수가 없어. 그리고 이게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한 2개 사자.
이게 엄청 평이 좋던데 한번 사볼까요?
짜장밥?
짜장밥 아니고 불고기.
아, 불고기.
<laughs> 나는 이거 하나 먹고 싶어. 오빠 골라봐. 초콜릿 칩 먹을래? 초콜릿 먹을래? 바닐라 먹을래?
초콜릿. 민초.
사실 이것도 먹어보고 싶은데 좀 살게. 먹고 싶거든.
네.
여러분, good morning입니다. <laughs> 저는 오늘 월요일 아침 출근을 하고 있고요. 임신 6주차입니다. <laughs> 약간 입덧이 없나 했었는데 어제부터 약간 좀 불편하기 시작했어요. 약간 느끼한 거? 약간 뭘 먹어도 약간 느끼한 것 같다? 약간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근데 약간 뭘 먹는다고 생각해도 생각했을 때는 약간 입맛 없고 약간 이거 좀 별로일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약간 냄새에 민감해졌다? 이런 느낌? 그리고 진짜 아침이 해가 진짜 좀 길어졌어요. 아침이 좀 밝아졌고 해가 뜨는 모습을 보면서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초음파 보러 갔다 온 거 그거는 잘 그때 안 보여가지고, 물론 보이긴 봤어요. 아기 집을 보긴 봤는데 잘 안 보여가지고 다음 주에 다시 오라고 하더라고요. 7주차? 7주차에 또 봐준다고 그러면 이제 심장 소리도 들을 수 있고 뭐 그렇다고 해서 무료로 한 번 더 봐준다고 하길래 스케줄을 했고요. 첫 병원 진료는 다 다음 주입니다. 그래서 진짜 기다리는 게 멀어요. 근데 그래도 아기 집 한번 보고 왔다고 마음이 조금 편합니다. 여러분, 저는 퇴근을 하고 집에 왔고요. <laughs> 지금 초음파 두 번째 보러 갑니다.
이번 주가 7주인가? 음.
약간 진짜 잘 모르겠어. 잘 있는 건지 아닌 건지. 아니, 아기를 아직 못 봤잖아. 심장 소리도 못 들었으니까.
음. 어.
기분이 어때?
아, 되게 두근두근하지.
별 생각 없는 것 같은데. <laughs> 두근두근하네.
아닌 것 같아.
Sorry it took forever.
<laughs>
Yeah, you're about 7 weeks today.
유. 예.
짜잔! <laughs>
아, 근데 진짜 신기하다.
진짜 그 심장 뛰는 거 봤어?
심장 뛰는, 그리고 그거를 그 초음파 소리로 하는 것도 되게 신기하다. 음.
아, 기분 이상해.
<laughs> 음, 음,
나는 약간 별로 안 느껴졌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지금까지? 심장박동도 140회 잘 뛰고 있습니다.
음, 음.
남의 것만 들어봤지 내 건 처음 들어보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저는 퇴근을 했고요. 이제 내일이 설날 당일이에요. 근데 병원 진료를 보고 부모님께 새해 인사를 드리면서 임밍아웃을 할 계획이에요. 그래서 지금 조금 떨리기도 하고 긴장도 좀 되고 그런 마음이 좀 있습니다. 퇴근하고 오후에 진료를 보고 딱 집에 가면 한국이 딱 설날 당일날 아침이 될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우리 엄마는 약간 눈치를 챈 것 같기도 해요. 아무것도 내색하고 얘기한 적이 없긴 한데 근데 뭔가 느낌이 엄마는 왠지 알고 있는 것 같다. 엄마 의심을 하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얘기를 해도 별로 놀라지 않을 것 같다. 저의 약간 추측, 저의 예상이고요. 시부모님은 전혀 모르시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 우디도 그렇고 아직 태몽 이런 거는 못 꿨거든요. 근데 저희 시부모님이 꿔주셨으면 좋겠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병원에 왔습니다. 떨린다.
All the way over here. So if it looks like your baby's squished in there, that's your baby chose to do that, okay? They're perfectly comfortable. They're just comfortable like that. Do not listen to the old wives' tales. They do not actually predict gender based on the heart rate.
아이고. 아유, 엄마 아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유, 그래. 너희도 건강하고.
새해 건강하시고요. 저희 세뱃돈 좀 주시면 안 되나요? <laughs> 세뱃돈 많이 주셔야 되는데
얼마든지 줄 테니까 오래.
저 2명인데 세뱃돈 좀 더 주세요.
어머, 진짜 두 명이야?
아니요, 쌍둥이는 아니고 <laughs> 예린이 뱃속에 있다고.
<laughs>
아, 어머머, 어머머머. 아유, 축하해. 아유, 애썼네. 아유, 아유, 정신이 없네, 내가. 너무 좋아갖고.
오래 기다리셨어요, 어머님도.
음, 음.
예린이 입덧 같은 건 안 하니?
막 울렁울렁하고.
약간 오빠가 말 안 들으면 좀 더 울렁거리고 좀 그래요.
어떻게 그렇게 알았어? 나도 불 좀
네.
좀, 아이 그래도 세배 받아야 되는데 좀 예쁘게 하고 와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그 세뱃돈을 아빠 근데 좀 많이 줬으면 좋겠어.
왜? 왜, 뭔 일 있어?
내가 2명이거든.
뭐야?
<laughs>
오늘 병원 갔다 왔어. 9월 첫 주.
<gasps> 9월.
저희 원래는 몇 주 전에 알고 있었는데
남잔지 여잔지는 아직 모르고 알게 되면 알려줄게.
아,
아, 그런 건 관심 없어.
아, 딸이어도 되고 아들이어도 되고 상관없어.
네.
아들이면 하나를 반드시 딸을 하나 더 낳아야 되고 딸이면 하나 더 낳을지는 둘이 이제 고민해 봐야 되는 거야.
네. 음. 음.
아, 그래? 무조건 딸은 있어야 된다? 둘을 낳았는데 둘 다 아들이면 어떡해? 그럼 셋을 낳아?
그러면 뭐 대박 난 거지.
엄마 꿈꾼 거 없어? 하, 우리 애 새끼 꿈, 그 태몽 누가 꾼 거야?
아, 저기 뭐 우리 사부인 안 꾸셨대?
네, 당연히 <laughs> 저희 어머니 아버지도 <laughs>
어. 다 서로 미루고 있어. 거기, 아, 뭐.
이제 빨리 그.